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DBS 아나운서 하윤우.
송은혜입니다. 오랜만에 하는 방송이라 그런지 굉장히 떨리고 방송을 할 생각에 굉장히 설레는데요. 하윤 학생은 어떠신가요?
저도 방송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앞으로가 기대되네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학생분들은 어떠신가요? 앞으로도 방송은 계속될 테니 기대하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루시의 개화.
안녕하세요. 대병중의 한 학생입니다. 이번에 신입생인 1학년들이 들어와서 너무 꿈같고 기쁩니다. 제가 후배가 들어오면 무조건 친해지고 싶다고 다짐했는데 이제 후배가 들어와서 잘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다가가야 하고 어떻게 말을 걸어야 1학년들이 부담감을 안 느끼고 친해질 수 있을까요?
저도 1학년 친구들과 친해지고 싶은데요. 이 방법은 어떨까요? 약간의 간식을 주면서 같이 관심사나 고민거리를 이야기해보는 거죠. 그럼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친해지지 않을까요? 송은혜 학생의 생각은 어떤가요?
제 생각은 친해지고 싶은 아이에게 비밀 쪽지를 주면 어떨까 생각해요. 아니면 먼저 SNS 메시지를 남기는 것도 좋고요. 사연자님이 어떤 방법이시든지 1학년들과 친해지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싹쓰리의 다시 여기 바닷가.
안녕하세요. 한 학생입니다. 제가 취미로 어쿠스틱 기타를 잘 치고 싶은데 어떻게 쳐야 할지 감도 안 잡히고 너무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기타에 대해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기타에 대한 모든 게 어려운 느낌입니다. 기타가 너무 멋있고 재밌어 보여서 샀는데 점점 흥미가 떨어지고 방치하는 중입니다. 어떻게 해야 기타를 저의 취미로 만들 수 있을까요?
저도 기타를 잘 치고 싶어서인지 사연자님의 마음이 이해가 가네요. 기타에 관한 유튜브 강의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하나하나 천천히 배워가며 기타에 식었던 마음도 다시 뜨거워지지 않을까요? 하윤우 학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연자님 주변에 기타를 잘 아는 친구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 친구랑도 친해지고 기타도 잘 치게 되고 일석이조 아닌가요? 사연자님이 기타에 흥미를 가지고 잘 치게 되어 좋은 취미와 좋은 기억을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방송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라이즈의 사이렌.
첫 번째 사연자님, 여러 사람들과 친해지는 게 어렵고 힘들 수 있지만 꼭 1학년들과 친해져서 고민 해결하시고 항상 웃음을 잃지 마시고 1학년들과 잘 지내시면서 학교생활 즐겁게 힘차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자님, 기타를 취미로 해보고 싶다는 생각조차 저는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기타에 대한 많은 것을 배우고 언젠가는 남들이 보기에 기타를 잘 치고 있는 사연자님이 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방송이지만 오늘 방송도 재밌고 알찼습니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 대병중 방송부 인스타그램 계정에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 대병중 카톡 오프 채팅방에도 사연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병중 방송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DBS 아나운서 송은혜,
하현우였습니다. 유정석의 질풍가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DBS 아나운서 송은혜,
하현우입니다. 벌써 다음 주가 시험 기간인데요. 저희 학생분들은 열심히 공부하시는 중이라고 믿겠습니다. 은혜 학생은 어떻게 돼가시나요?
저는 아직까지 하지 않았지만 이제 할 예정입니다. 저는 문과 체질인지 수학, 과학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여러분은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라면서 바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병중학교에 재학 중인 한 3학년 학생입니다. 저는 제가 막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첫째가 되었다는 게 아직 믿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3학년이라는 게 부담되기도 하고 선배로서 후배들을 잘 이끌어 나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특성화 일기 선배님들이 더더욱 보고 싶네요. 선배님들은 저희들을 너무 잘 이끌어 주셨기 때문일까요? 아님 제가 선배로서 후배들을 좋은 길로 이끌어주지 못하는 기분이 들어서일까요? 고민입니다.
사연자님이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3학년에 있는 모든 선배님들이 저희 후배들을 잘 이끌어주고 있으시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은혜 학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제 주변에 있는 대부분의 선배들이 윤우 학생의 말처럼 후배들을 잘 이끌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연자님도 제 주변에 있는 분일 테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네, 은혜 학생의 말을 듣고 사연자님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해지신다면 좋겠네요. 그럼 신청곡 듣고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손디아의 어른. 안녕하세요. 대병중을 다니고 있는 한 학생입니다. 저는 지금 썸남이 있는데요. 전 사랑에서는 정말 소심하고 적극적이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친구가 저에게 와서 썸남이 저를 좋아한다고 이야기한 후로부터 자신감을 가지고 썸남에게 저의 마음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고 서로 좋아하는 걸 알고 난 후 학교에서 얘기도 자주 하고 사소한 장난도 치며 많이 친해졌는데요. 딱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습니다. 분명 학교에선 잘 얘기하는데 꼭 연락만 하면 계속 끊기더라고요. 저도 연애가 처음이고 짱남도 연애가 처음이라 그런지 안부인사 같은 이야기만 하고 계속 끊깁니다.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연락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연애 고수분들 저 좀 도와주세요.
많이 속상하시겠어요. 만약 제가 사연자님이라면 연락을 할 때 안부 인사뿐만 아니라 취미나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등을 물어볼 것 같아요. 그러면 상대방에 대해서도 더 알 수 있고 연락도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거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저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사연자님, 포기하지 말고 꼭 연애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디의 대충 입고 나와.
첫 번째 사연자님, 2학년인 저희가 봐도 대병중을 이끌지 못하는 선배님은 없는 것 같으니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연자님, 사실은 썸남도 부끄러워서 연락을 짧게 하는 거 아닐까요? 아마 계속 노력하면 분명 잘 되실 거예요. 저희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DBS 오픈 채팅방으로 사연 보내주시면 방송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니 사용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DBS 아나운서 하윤우.
송은혜였습니다. 그럼 다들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고 저희는 금요일 방송으로 만나뵙겠습니다.